추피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좋아해요.
엄마, 추피 배고파요. 추피 과자 하나 먹어도 돼요? 그래, 추피야. 딱 하나만 먹으렴. 오늘 저녁은 일찍 먹을 거야. 네, 고마워요, 엄마. 엄마는 뽀뽀 좋겠네. 너희들도 빨리 와서 뽀뽀 좋게. <laughs> 이만 사천 명이라는데?
팔만 명이었어. 나 일, 일 등으로 들어갔는데 안 돼가지고 다시 들어갔어.
뭐? 이 정도야?
출동!
불이 점점 번지고 있어요. 불을 꺼주세요. 아, 우, 불이 꺼, 불 꺼주세요.
학교랑 유치원.
추피와 아빠는 공원에서 이웃에 사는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아빠가 말했어요.
이웃에 사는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추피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추피야, 앉아봐. 그래. 하지만 예의 바르게 얘기해야 된다. 알았지? 할 수 있지? 여기 있다.
이.
이제 뭐라고 말해야 하지?
바질.
뭐라고 말해야 돼?
고맙습니다.
그래, 잘했어.
바질이 너무 키가 많이 커져가지고 잘랐거든요.
다음에 또 올게요.
이게 물에다가 이렇게 수경 재배를 하면 뿌리가 이렇게 나온대요. 그럼 뿌리로 다시 그 화분에 심으면 바질이 시작되는 거죠.
추피야, 다음에 또 놀러 와. 여기 문으로 타야지, 문으로 타야지. 그러면은 못 오겠어.
<laughs> 밥 먹자.
엄마, 엄마 여기 좁으니까.
엄마 좁으니까 거기 앉으라고?
진짜? 뭐야, 비벼 먹어야지. 그게 뭐야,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엄마, 엄마 여기 좁으니까 그래.
엄마 어디 앉아 그러면?
여기.
엄마 거기 앉아?
엄마, 아빠 저기.
아빠 저기 앉고?
응.
그래 그래 알았어.
엄마는 여기 앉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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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엄마가 뭘
거기 놀다가 여기
다, 다, 다 엄마 보여.
어, 가운데야.
나도 엄마 옆으로 조금 더.
엄마. 여보세요, 아빠? 여보세요, 아빠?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이게 전화기인데.
섞어서.
아니야, 섞은 거야. 엄청 맛있어. 짭짤해. 아, 아 엄마 도전해. 어, 고구마, 밥풀이 고구마 안으로 들어갔어요.
모건이 어제 아몬드 봉봉 크림파이 나온다. 봉봉 크림파이 나온다. 근데 오늘은 양파 스프. 왜 안 좋아?
좀 앵그리 화날 때 먹어. 앵그리.
나 양파 좋아하는데 그럼 양파 덮고 내가 먹으면 되겠다.
그렇네. 엄마가 좋아하는데 하면서 먹어. 그리고 점심엔 닭살국, 모아가 좋아하는 연두부, 브로콜리,
썰고. 뭐야, 브로콜리 나온대, 브로콜리.
모아가 좋아하는 브로콜리.
배추.
밥도 먹고 먹었어, 이제.
음, 잘했어, 잘했어.
나 왜 그랬다는 거야? 응. 왜 그랬다는 거야?
따라오지 않아.
아, 우리야, 우리 따라 오너라. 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흰나비.
우아까, 우아까, 우아까.
엄마 거. 엄마 거. Let's go. 자, 신발 신으세요, 아가들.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호동이랑 똑같은 신발 신었다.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모건이 먼저 나가.
아니, 엄마 기다려.
고마워.
내가
뿌이. <laughs> 뿌이. 우리 일 층 갈게요.
이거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어, 여기 사는 데다.
들어가, 들어가시오.
왜? 야, 지금 뭐 해야 되지?
뭐가, 뭐야, 안 돼. 들어가지 마. 아빠 일 안 끝났어. 일 끝날 때까지 기다려. 알았지?
일 안 끝나잖아요.
좀 기다려야지, 어떡해. 다른 거 하면서 밥 먹을 때까지, 알았지?
응.
아빠가 일을 열심히 해야 뭐야 맛있는 것도 사주겠지?
어, 응.
좀 기다려.
심심해, 아빠가 아니니까.
그럼 어떡해.
무궁화가 지나가다가, 무궁화가 지나가다가 풀렸어. 무궁화가 지나가다가.
그럴 수 있지. 흘릴 수도 있잖아. 모아도 흘릴 수 있잖아.
이거,
다 다시 주스면 되지?
응?
치즈 스틱 먹을 사람.
저요.
금방 해줄게요. 이번에 코코 가서 요 몬테리잭 치즈를 샀거든요. 이거 처음 사봤는데 완전 시식에 영업당해가지고 샀어요.
탁과
그럼 빵가루를 깜빡하고 안 사가지고 집에 있는 빵을 갈았거든요.
탁과 탁과 왔어요.
근데 망했어. 치즈 스틱 봐봐. 치즈 스틱 비주얼 똥망.
새우튀김 아니야? 튀김 같은.
빵가루 사는 거 깜빡했어.
나도 아빠처럼 이거 먹었어.
빵가루 사는 걸 깜빡했으면 샤워도르로 갈아야지.
나도 아빠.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래?
<laughs>
저 세 개 더 주세요.
세 개씩이나요? 음.
응, 응, 응.
야!
네.
엄마 공부야. 내가 내가 터주는 게 정말 좋아. 엄마가 좋아서 내가 해줄게.
기다, 엄마 컵 줄게 그러면. 아, 우리 가족의 특징을 내가 알았어. 아침에 애들이 일찍 일어나니까 한 다섯 시 반부터 막 브이로그가 시작돼. 근데 우리의 브이로그는 일곱 시에 끝나.
하다 뽀뽀를 해 갑자기. 어? 누가 치타 치타 하다가 뽀뽀를 하세요? 너가 돌돌이 만났어.
뭐가 이렇게 허전한가 했더니 올리브 레몬샷을 안 먹었어.
뭐야, 올리버 노래 불러봐.
올리브, 올리브, 올리, 올리, 올리브.
엄마 도와줄게.
이 라벨 다는 것이 무시 못해.
네. 음, 그럼요.
음.
음, 예뻐. 我要睡觉。다시 무조건.
给了我一直抱着
아니야, 괜찮아. 他他的眼睛，嗯，嗯嗯，이모 이모 이모， 야, 니, 니, 니 줘.
是
어, 괜찮아, 이모 해줄게, 괜찮아. 음, 괜찮아. 괜찮아. 익숙해져야 돼. 엄마가. 야, 他他要是他是找妈妈的吗？
不是，是快入睡了，他就是着着着急还不能睡。
那不是的话就啊，那没事没事，那那那，我还以为他找妈妈。粽子，呀，我好久没有吃粽子了，真的。
是吧？
嗯，谢谢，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맛있다. 맛있다.
喜欢吗？这个糯米的，
嗯嗯，你带过去今天给孩子吃啊。
맛있어？啊，我就给你一个，他们会喜欢吗？
嗯，肯定喜欢。
都喜欢。
嗯，甜的。
오늘 유주랑 같이 차 타서 좋았어?
어. 유주랑 유주 코 자는 거 볼래요?
유주가 어떻게 코 잤는데?
버스에서 코 잔 거 보여줘.
엄마, 유주가 버스에서 코 잤어?
유주가. 어. 어.
돌아올 때?
응.
모아 옆에서?
응.
유주 코 자는 거 봐서 기분 좋았어?
응.
기분이 어땠어, 모아야?
조금, 조금 안 좋았어.
왜 기분이 조금 안 좋았어?
유주가 코 자니까.
아, 아, 그래.
아침인데.
아, 모아가 유주랑 놀고 싶었는데 돌아가는 길에 유주가 코 잤어?
들판을 지나가고 있어. 들판? 응, 끝없이 넓은 들판에 멀리 건너편 산들도 보이고 정말 멋있어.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아까 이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나도 남은 거죠.
진짜 신기하지? 페퍼는 어떻게 그렇게 힘도
모아, 모아, 중국 갈 거야?
나도 왜?
이거, 이거 사가지러 사러 중국 갈 거야?
아니야, 엄마 아빠야.
모아 거 다 먹은 거야.
모아 거 다 먹은 거야? 어, 섞는 건데 이게 일 인분이 얼마나 나올라나 모르겠어.
맞았어요.
고기 구워주세요. 역시나 좋지 않을까? 뭐야, 표정이 왜 그래요? 짜장면 집에 가면은 뭐 하는 짜장면 시켜줄까? 콩국수 시켜줄까?
이거.
<laughs>
아빠가 콩국수 먹을 때 다 시키라. 콩국수. 모건이가 짜장면이라서 따라하는 거야.
아직 남았는데 왜 안 남아? 아직 남았는데 왜 안 나와? 다 먹어서 그런가 봐. 나 이케아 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 진짜?
응. 이게, 이케아 아이스크림 파는 데 있잖아. 돌아가는데.
오늘 갈래?
응. 오늘 갈까 하는데.
오늘 갈까 한다고?
응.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못 가고.
비?
응.
그래? 그러면, 그럼 지하 사 층에 되면 어떨까? 거기 주차장이 사, 사 층까지, 지하 사 층까지 있잖아.
그래?
응. 응. 아빠가 잘못 공유를 가져갔나 봐. 어?
음, 근데 모건이는 큰 우산 할 수 있지, 이제 엄마가 그래서.
응. 아, 어제 어떻게
와, 비가 진짜 진짜 많이 온다.
아,
와이퍼 진짜 풀로 돌렸는데도 시, 심하다. 지금 등원하려고 나왔거든요.
여기도 있다, 여기도. 야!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진짜. 장마 끝났다는 뉴스를 본 것 같은데 웬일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어, 보다가는 여기 안에 아무, 아무것도 없네. 난 아무.
진짜 최악이다, 최악이야.
누구리 끝났다?
어?
누구리 끝났다?
어, 최악의 등원이야, 최악의 등원. 진짜.
제주도가 아니라 거야.
어.
됐어.
어, 모건이야 빼. 오.
버튼 눌러봐, 모아봐.
초록색 눌러줘, 초록색. 옳지?
아, 벌써 다 했어.
어.
와, 힘들다.
감사합니다. 뭐야, 오, 잘 들어. 오, 오. <laughs> 짝, 짝, 우, 짝. 모아, 너 엄마랑 짝 할래? 짝. 맛있게 먹어.
To see, I do you think I'm sweet? I'm sweet, so sweet. 돌이킬 순 없을 거야. 아마도 그럴 거야. Lazy lover under covers. 묘 지금 이 느낌. Eating biscuits, sharing secrets. Now it's just you and me. No, I ain't gonna let anyone keep me down. No, no. You just gotta keep up, cause I ain't gonna slow down. No, no. Everyone just wanna get to get to know ya. 이미 시작된 걸. I do you think I'm sweet? I'm sweet, so sweet. You got my honey.